숙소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 중 가장 많은 유형은 바로 입구 앞 미끄러짐 사고입니다. 특히 비눈이 오는 날에는 위험이 두 배로 늘어나죠. 그래서 오늘은 사고를 확 줄여주는 출입문 앞 사전 방수 미끄럼 방지 존 만들기 팁을 알려드립니다. 첫째, 흡수형 매트 non-slip 매트 이중 구성. 실내로 들어오기 전 젖은 신발의 물기를 먼저 흡수하고 그 위에 미끄럼 방지 고무 매트를 겹쳐두면 미끄러질 가능성이 크게 줄어듭니다. 둘째, 바닥 상태를 계절별로 조절. 장마철 겨울철에는 입구 앞 바닥을 저마찰 코팅 non-slip 코팅로 보강하면 젖어도 미끄러지지 않는 안전구역이 완성됩니다. 셋째, 고객 안내 문구를 단순하게. 주의하세요보다 입구 바닥이 젖어 있을 수 있어요. 매트를 이용해주세요. 같은 안내가 훨씬 부드럽고 효과적입니다. 넷째, 물기 제거 루틴 자동화. 청소 직원이 방문할 때마다 squeeze 10초 건식 걸레 5초 루틴만 유지하면 미끄럼 사고 발생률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. 출입문 앞 1m를 바꾸면 고객의 안전과 신뢰가 달라집니다. 작은 준비가 큰 사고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